김신비 배우님이 맡으신 석이처럼 혹시 신비로운 존재를 만난다면 혹시 올해 뭐 바람이 있으신지 아니면 또 뭐 만났었다면 어떤 일들이 있었었는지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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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이 작품을 하고 나서 이런 요정이 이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만약에 물어본다고 하면은 이제 새해도 다가오는데 내년에는 좀 많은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이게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네.
네.
개인적인 소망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정말요?
네. 네.
저는 코미디의 요정, 아까 좀 코미디의 요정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람들을 되게 즐겁게 배꼽 빠지게 할 정도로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코미디의 요정이 있으면은 저에게 그 능력을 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상대방이 느낄 때 어떻게 보면 좀 더 받아들이는 부분들이 와닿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데 굉장히 어른스럽고 단단하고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집안에 그 언니네 식구들도 책임을 지고 있고 스스로 원해서 도움을 주는 인물이잖아요. 근데 아까도 잠깐 얘기를 나눈 게 있는데 그게 둘째에 대한 그 성격도 있는 거죠, 감독님. 그렇죠, 그렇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현경 씨가 평소에도 좀 그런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았어요. 예, 저는 초반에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엄마 같고 이렇게 보듬어 주는 걸 좀 잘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영란은 그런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그러면 또 김신비 배우님도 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곁에서 김주헌 배우님이 영란 역할을 또 말씀해 주셨으니까 또 김주헌 배우님이 석이 역할을 맡은 김신비 배우님에 대해서 또 같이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곁에서 보기 어떠셨는지.
석이 역할은 제가 시나리오를 보면서 되게 흥미롭게 느꼈던 인물이었거든요. 그리고 우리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기도 한데, 근데 저는 이제 우리 김신비 배우를 만나고 아, 캐스팅을 정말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신비 배우가 그때 제가 처음 만났을 때 이 얼굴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말 그대로 신비롭더라고요. 근데 이름을 물었는데 <laughs> 김신비였어요.
김신비.
<laughs> 그래서 우리가 와, 어떻게 너는 이름도 그러니 했는데, 예.
이름마저 김신비. 본명 심지어.
그리고 연기하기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들었어요. 그쵸, 감독님?
네, 맞습니다.
예, 마이크에 대고 말씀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후반 작업하실 때 어땠다고 하셨죠?
그 신비 배우님께서 여러 가지 버전을 준비해 오셔갖고 그거를 편집하면서 저는 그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행복했는데 아마 현장에서는 힘드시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편집을 했습니다.
굉장히 즐겁게 하셨잖아요, 그죠?
네, 전혀 힘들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류현경 배우님도 한번 호철 역할을 어떻게 소화했는지 또 반대로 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호철 역할은 굉장히 영란에 대한 마음이 큰, 되게 속 깊고 이런 사람인데, 사실은 알고 보면 이제 좀 이 영화에서 좀 찌질한 모습도 보여주고 어떤 영란을 속이는 모습도 보여주지만 그 안에 있는 그 순수한 마음이 어쨌든 연기를 통해서든 뭐 본래 오빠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 이제 표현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네, 네.
그래서 영란으로 하여금 그런 모습들을 제가 많이 발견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서로 또 호흡이 또 너무 맞아서 또 최고의 연기가 나왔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또 반대로 김신비 배우님한테는 캐릭터가 아니라 요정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우리 또 류현경 선배님, 김주헌 선배님도 함께 호흡을 맞추셨잖아요.
네.
또 현장에서 또 어떤 그 도움을 주셨는지 또 함께 작업했던 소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처음 장편 영화에 참여하게 된 작품이 또 이 요정이란 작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게는 의미가 좀 남다른데 또 존경하는 선배님들이랑 같이 작업하게 돼서 처음에는 굉장히 설레기도 하지만 되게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혹여나 누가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들로 작업을 했는데 첫 촬영을 하고 나서 선배님들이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그냥 너무나 재밌게 촬영을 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 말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또 기자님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 뒤편.
네, 안녕하세요. JTBC 엔터뉴스 김선우 기자입니다. 영화 재밌게 잘 봤고요. 배우분들한테는 좀 독특한 맛이 있는 영화인 것 같아서 우리 영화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매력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신비 배우가 아무래도 판타지 요소를 많이 맡고 있다 보니까 부담도 크고 뭔가 중점 둘 부분들도 많았을 텐데 캐릭터 구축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럼 저희 김신비 배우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생각하는 요정 저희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은 저희가 설정해 놓은 곳곳에 숨어있는 포인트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런 지점들을 찾아보시면서 영화를 보시면 또 다른 느낌을 또 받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석이라는 캐릭터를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호철과 영란 사이에서 같이 섞이지만 그래도 저는 가장 크게는 장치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캐릭터가. 그래서 개연성을 잃지 않고 요정이라는 이미지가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튀지도 않으려고 좀 중점을 두고 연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과 작업을 하게 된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감독님이 이 시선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남들은 그냥 놓칠 수 있고 그냥 흘러보낼 수 있는 걸 아주 작은 부분들의 재미도 느끼고 그리고 거기에 뭐 서스펜스도 있고 그런 것 시선이 너무너무 재밌었거든요. 근데 이게 많이들 놓칠 수 있고 관심이 없을 수 있지만 우리 영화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일상에서 이렇게 재밌는 것도 있고 여기 모든 게 있구나 이런 걸 좀 보시면은 훨씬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저는 저희 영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제 글을 남겨주셨는데 멜로 영화인 줄 아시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김주헌 배우님의 꿀 떨어지는 그 눈빛과 보이스 <laughs> 덕분에 <laughs> 제가
죄송합니다. 멜로가 아닌데.
멜로가 아닌데 그렇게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멜로가 아닌데.
근데 저희 영화는 되게 좀 저는 저 부산영화제 처음 갔을 때도 그렇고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네.
이게 이야기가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선의 영화는 아니다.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본인 안에 재미를 찾으러 와주시면 기쁠 것 같아요.
네.
네.
중요한 감독님도 한 말씀.
네, 감독님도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우리 영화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영화의 매력 포인트는 누가 뭐래도 배우들의 명연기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 부분은 좀, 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 제가 이어서 질문 하나 할게요. 요정은 인간이 속할 수 있는 가장 밀접한 부부의 이야기를 담고 있잖아요. 영화를 완성해 가면서 가장 염두에 둔 부분이 무엇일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부부의 얘기를 담고 있지만 캐릭터에 대한 부분은 현경 선배님과 주헌 선배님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그렇게 힘들지 않았고, 항상 좀 초점을 뒀던 거는 애초에 이 얘기를 평범한 일상 속의 판타지로 생각을 했었어서 어떤 그 부부의 현실적인 이야기가 갖고 있는 리얼리티를 갖고 가고 싶은 부분이 있었고, 반대로 이 영화가 한편의 동화나 우화처럼 보였으면 좋겠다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 두 가지를 조화롭게 섞는 게 촬영할 때도 그렇고 후반할 때도 그렇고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감독님 말씀처럼 우리 영화는 캐릭터의 매력이 좀 많이 살아있는 영화잖아요. 특히 또 류현경 배우님하고 김주헌 배우님이 또 티키타카 현실 케미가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두 분 또 촬영 현장에서 어떤 에피소드들이 있었는지 또 본인들의 케미는 또 어떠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오빠랑 사적인 대화를 굉장히 많이 했고 그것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영화에 녹아져 내렸던 것 같고 또 어색하지 않게 서로를 배려하면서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씬의 재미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연기를 해도 다 이렇게 서로 융합이 잘 되고 또 이 말씀하신 대로 티키타카가 잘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너무 너무 자랑하는 <laughs> 제 입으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다니 너무
아니, 충분히. 아닙니다. 아닙니다. 충분히 해주셔도 좋을 만큼 정말 두 분의 호흡이 너무 완벽했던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김주헌 배우님도 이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저희 자랑을 해주셨으니까 감독님 자랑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일단 배우들 이야기를 너무 많이 잘 들어주셨고 그래서 시도할 수 있는 부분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언제나 어떠한 작업을 하든 사실 이게 선택의 문제이지 맞고 틀리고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연출로서 선택을 하는 입장에 있었지만 배우들이 하는 것들을 잘 봐주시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우리의 의견도 하고 감독님 의견도 또 찍어보고 그러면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그쵸 감독님. 근데 본인의 성격이 워낙에 또 완고한 게 있어서 또 그 기준을 잘 잡아서 찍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좋은 이렇게 합이 좋은 영화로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혹시 기자님 마지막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럼 제가 마지막 질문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 요정이 관객들에게 어떻게 다가가기를 바라는지 말씀 주시면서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우리 감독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화 첫 선을 보인 게 작년 부산국제영화제인데 그게 벌써 1년이 넘었고 촬영을 한 지는 거의 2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돌이켜보면 쉽지 않은 시기에 촬영을 마치고 이렇게 무사히 개봉까지 하게 된 건 진짜 많은 분들의 감사한 도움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영화의 입장에서 본다면 너무나 큰 행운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를 드리고 싶고 많은 분들이 쉽지 않은 시기를 겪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영화가 조금이라도 위로와 공감을 드릴 수 있다면 저로서는 너무 큰 영광이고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김신비 배우님 더 쭉 갈게요. 네.
아, 네. 먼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요정이라는 영화가 이제 보시는 분들마다 다르게 보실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떻게 봐주십사 하는 건 없는 것 같고요. 조금이나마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희 칭찬은 아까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은데 사실 부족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언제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가 돼요? <laughs>
왜냐하면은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저희 연기도 그랬고 다만 많이 부족하죠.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좋은 영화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보이게 될지는 관객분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재밌고 시간 아깝지 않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즐겁게 잘 보시고 요정의 의미에 대해서 또 생각 한번 해보는 시간 가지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곳곳에 언제나 행운은 있다, 요정이 있다라고 항상 생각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것으로 요정 기자 간담회는 마치도록 하고요. 잠시 자리를 정리한 후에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류현경 배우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정면 봐주시면서 네, 다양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배우님. 네. 네, 손하트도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네, 하고 화이팅 포즈 한 번만 할게요. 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동해 주시고 네, 저희 김주헌 배우님 입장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봐주시면서 네, 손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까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화이팅 포즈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김신비 배우님 입장 부탁드릴게요.
손인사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요정에서 석이 역할을 맡은 김신비입니다.
네, 신인의 패기입니다. 네, 손 흔들어 주시고 손인사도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혹시 배우님 볼하트 가능하실까요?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화이팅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감독님 입장 부탁드릴게요. 네, 감독님, 네, 정면 봐주시고 감독님도 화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2인 컷 진행하도록 할게요. 류현경 배우님, 김주헌 배우님 입장 부탁드릴게요. 저희 영화 속에서 현실 부부 티키타카 잘 보여주셨는데요. 네. 네, 저희 정면 봐주시고, 네, 손도 흔들어 주시고, 네. <laughs> 네, 저희 네, 화이팅 포즈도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마지막으로 저희 한 번만 손 흔들고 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김주헌 배우님이 자리에 계셔주시고 김신비 배우님 2인 컷 저희 예, 촬영할게요. 네네네네. 저희 아르바이트 사장님과 네, 아르바이트생으로 네, 케미를 많이 보여주셨죠, 두 분. 네. 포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시고 네. 화이팅도 해주시고요.
화이팅! 손 인사도
네, 손인사도 부탁드릴게요.
하트도 한번 하시죠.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사장님과 알바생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김신비 배우님은 있어주시고 류현경 배우님, 네네, 네, 김주헌 배우님 하시고, 네.
저는
또 다른 카페 저희 사장님과 알바생이죠?
사장님.
<laughs> 네. 네, 저희, 네, 너무 케미가 너무 좋습니다. 저희 사진 찍어주시 정면 봐주시고, 네, 손인사. <laughs> 네, 화이팅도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요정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저희 김주헌 배우님 이제 입장하셔서 저희 배우 3인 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정면 보시고, 네. 네, 준비하신 포즈가 있으신데요. 네.
네, 현경 씨가 준비한 겁니다.
요정 포즈예요.
아, 요정 포즈라고 합니다. 꼭 제목이 요정 포즈라고 좀 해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화이팅 포즈도 한번 갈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저희 한 번만 류현경 배우님 중앙으로 이동하셔서, 네, 네, 같이 다시 한번 찍도록 할게요.
맞아요. 여기에.
네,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요정 포즈 가고.
하나 잘랐어요.
네. 그리고 단체로 화이팅 포즈 한 번만 하고 저희 단체 컷 진행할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그럼 저희 감독님까지 입장 부탁드릴게요.
감독님 오세요.
감독님, 저희 류현경 배우님 옆쪽에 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독님 중앙에 오세요.
네. 네. 정면 봐주시고, 네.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단체로 또 감독님까지 요정 포즈 하셔야죠.
네, 요정 한번 해주세요.
네. 가겠습니다. 요정 포즈. 네, 그리고 끝으로 저희 화이팅 포즈 한번 갈까요?
네.
네, 요정 화이팅!
화이팅! 손 잡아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너무 팀워크 좋죠? 네. 네, 감사합니다.